제가 여기에 올리는 주식 얘기, 투자 얘기는 그냥 저만의 생각이고, 아, 이런 방법도 있구나라는 거를 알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저보다 조금이라도 젊은 분들이, 20, 30대 청년들이 이런 거를 미리 알았더라면은 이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당부의 말과 함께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커서 이렇게 공유하는 거예요. 제가 항상 요즘에 말하는 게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그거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20, 30대 분들은 크게 느끼지 못할지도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이도 있고 이제 한 벌써 20년 뒤면은 60이니까 이게 정말 마음가짐이 20, 30대하고는 좀 틀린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시대가 정말 예전에 비해서 이렇게 뭔가에 투자를 해서 그거를 차곡차곡 준비해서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좀 잘 되어 있는 그런 시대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조금만 머리를 짜면은 정말 40살에도 은퇴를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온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떤 거냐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주식에서 QQQ라는 주식이 있는데 그거는 ETF 주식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주식들을 모아놓은 그런 주식이에요. 아마존, 애플, 구글 그런 단일 주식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거기에다가 이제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1등부터 100등까지의 주식을 모아놓은 그런 상품인데, 미국에는 그런 QQQ라는 주식이 있고 SPY라고 S&P 500, 그러니까 미국 주식의 1등부터 500개 회사를 모아놓은 주식이 있어요. 이 두 가지가 제일 안정적이면서도 인기가 많은 그런 ETF 상품인데, 자, 여기서 SPY는 500개의 주식을 모아놓은 거라고 그랬죠. 그러면은 그만큼 이 500개 1등부터 500등까지의 주식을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그만큼 안정적입니다. 이 주식은 뭐 다른 개인 주식들 같이 망할 염려가 없다는 거죠. 그 대신에 어떠한 개인 회사가 확 성장하면은 진짜 1년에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수 있지만은 이것들은 500개의 평균을 내는 주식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어마어마한 주식 성장은 있을 수 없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10%에서 15%는 가져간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여기서 QQQ라는 주식은 이 500개 회사 중에 또 100개를 추린 거예요. 그러면 1등부터 100등까지 있는 상품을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성장률이 조금 더 클 수가 있지요. 그래서 이거의 성장률은 15%에서 20% 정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생각은 이 QQQ라는 주식은 하나의 저금통이라 생각하고 지금 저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QQQ는 맨 마지막에 아니면은 이제 지금부터 조금씩 조금씩 QQQ라는 것을 모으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별주, 지금은 테슬라가 우세죠. 테슬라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지금 이제 들고 있는 개인 주식은 테슬라, 그리고 팔런티어, 그리고 추이라고 강아지 용품 중에 아마존이라고 추이, 또 뭐가 있지? 기억이 잘 안 나네. 아무튼 이런 약간 내가 생각했을 때 성장이 앞으로 계속 갈 거다 라고 생각하는 몇 가지 주식을 선정해서 거기다가 일단 조금 QQQ보다는 조금 많은 돈들을 투자해 놓은 상태이고, 그것들이 앞으로 계속 성장할 것을 기대하고 있는 거죠. 한 3년 이상 바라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들을 팔아서 현금화하겠다는 게 아니라 이것들을 팔아서 QQQ에다 넣을 거예요, 나중에. 그래서 이 QQQ에 어느 정도의 돈이 들어있으면은 1년에 몇 퍼센트씩 그 QQQ에서 뺏어 써서 나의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저의 은퇴 계획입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은퇴 계획을 좀 짜셔서 앞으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투자할 수 있는 마인드를 좀 가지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돈 관련 이야기를 좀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고, 저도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좀 받아보고 싶고, 아이디어를 받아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손님 머리를 하러 출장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출장하면서 운전하면서 이야기를 하니까는 참 좋죠. 경치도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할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네요. 아무튼 또 나중에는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